새 여자친구? 네, 왜냐면 설레였어요. 몸무게가 올해 초만 해도 옷 입으면 100kg, 옷 벗으면 99kg였어요. <laughs> 샤워하고 재면 91.5kg? 네, 많이 빠졌어요. 네, 있어요. 기분이 좋아요. 저는 대전의 도안동에 살고 있는 삼형제 아빠, 네, 정영환이라고 합니다.
유부남 화이팅!
네. <laughs> 저는 이제 조카가 자전거 선수 생활을 했었던 친구인데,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자전거를 아예 알았던 건 아니고, 저도 중학교 때 타보고 한 번도 타본 적이 없다가 운동 좋아하는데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운동을 뭘 할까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무릎에 무리가 안 가는, 제가 이제 무릎도 수술도 좀 하고 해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자전거를 타게 됐고, 작년에 처음 사서 흠뻑 빠졌죠. 정확히 탄 걸로 보면 고작 한 6개월? 타다가 이게 뭐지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, 이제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제 다른 분들하고 안 타보고 작년에 좀 타보고 겨울 때 이제 또 탈 기회가 없었고 다시 타니까 힘들어 죽겠더라고요. 네, 못 쫓아가겠고 그러다 보니까 몸을 탓을 해야 되는데 뭐 사람이 조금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장비 탓을 좀 하는 그런 것도 생기더라고요. 그렇다고 해서 올해 들어서 안 타거나 그러진 않았고 최대한 시간 내서 열심히 탔어요. 아, 바꿔보자. 좋은 기회에. 보니까 세일도 한다고 하는 소리를 좀 들었고 귀도 좀 팔랑팔랑거리기도 하고, 조카가 또 자전거를 탔던 친구다 보니까 물어도 보고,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큰 마음 먹었죠. <laughs> 몸무게가 올해 초만 해도 옷 입으면 100kg, 옷 벗으면 99kg였어요. <laughs> 지금은 이제 빼고 있는데 샤워하고 재면 91.5kg? 네, 많이 빠졌어요. 예, 예. 자전거 없었으면 하기 힘들죠. 트렉 도마니 AL3 하얀색이었고 이뻤어요. 처음에 보자마자 와 이쁘다, 뭐 입문용 아닌 것 같다, 그래서 열심히 탔죠. 대전에 있는 엑스포까지, 엑스포 옆에 보면 자전거 탈 수 있는 공원이 있어요. 거기까지 집에서 한 9km 정도 돼요. 그리고 트랙을 좀 돌다가 집에 오면 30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, 왕복. 그거를 계속 했어요. 거의 비 안 오고 날씨 좋으면 일주일에 한 6일 정도 탔던 것 같아요. 우선은 이제 궁금한 걸 잘 못 참는 성격이에요. 카본이라는 것도 궁금했고, 알루미늄 타고 막 돌아다니는데 카본 자전거를 보면 이제 주인분들한테 물어봐요. 저 이거 한 번만 들어봐도 돼요? 들어보면 우선은 무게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요. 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전거 무게만 해도 틀리고, 타볼 수 있어서 이제 타보게 되면 잠깐 한 바퀴를 돌더라도 너무 경쾌한 거예요. 가격 물어보면은 다 막 이렇게 500만 원 이상, 뭐 아니면 뭐 진짜 기함급이시거나, 근데 기함급은 뭐 무서워서 건들지도 못하겠고, 좋은 기회가 있어서 이뻤어요. 딱 봤는데 와 저거 이쁘다. 근데 또 이제 궁금하니까 들어봤어요. 매장에 이제 세팅된 게 한 대가 있더라고요. 들어보니까 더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가벼워서. <laughs> 우선은 하고 싶어 하니까. 그리고 저는 거짓말 하는 게 싫어서 예전에는 거짓말 많이 했었어요. 하고 싶은 거 하려고 그냥 얘기했어요. 얼마야? 라고 얘기하니까 진짜로 살 거야? 라고 한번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필요할 것 같아 라고 얘기했더니 흔쾌히 허락해줬어요. 오토바이를 사고 싶었죠. 오토바이는 좀 이른 것 같다. 말리지는 않겠다. 나중에 타긴 해주겠다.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다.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. 다른 분들 뭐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 미쳤다. 야, 무슨 자전거가 뭐 중고차 작은 거 한 대 값이냐. 근데 막상 따져서 생각해보면 차는 우선 있고 <laughs> 뭐 차도 바꿀 생각이었었는데 차도 다 포기했고 그냥 타던 거 그냥 타야 되겠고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. 그리고 기사를 하나를 봤어요. 그 자전거를 탄 사람이 안 탄 사람보다 수명이 뭐 길어진다? 뭐 100세 시대라고는 하는데 누워서 100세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. 가장 그게 큰 생각이었어요. 몸무게가 많이 찌다 보니까 허리가 너무 아팠어요. 잘 때도 3시간 자면 허리가 아파서 깼어요. 8, 9kg 빠지니까 확실히 안 아파요. 자전거를 좀 아시는 분들이나 경험해 보신 분들은 그래도 저렴한 거 샀네. 왜냐면 요즘 자전거 값이 내가 눈으로 봐도, 저도 모델을 잘 알지는 못해요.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. 근데도 1200만 원, 뭐 1800만 원, 옵션 빼고요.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깜짝 놀랐어요. 있어요. 기분이 좋아요. 이건 농담이고 <laughs> 톱니바퀴가 굴러갈 때 헐거운 거하고 짱짱하게 맞춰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? 내가 힘을 쓰더라도 좀 흘러내리고 힘이 다 전달이 안 되는 느낌이 있는데, 금액들이 조금 있고 이제 상위 버전이라는 부분들은 굉장히 타이트해요. 그냥 딱딱딱 맞아 들어가고, 그리고 내가 똑같은 힘을 냈었는데 제가 이제 바꾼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힘들었었는데 좀 덜 힘들구나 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어요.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 아깝지는 않아요. 만약에 제가 넘어졌다고 하더라도 부서지면 마음이 아프겠죠. 다치면 또 나서면서 이제 뭘 살까? 이런 고민을 하겠죠. 생각만 해도 슬프긴 한데 우선은 되게 좋아요. 그 금액대가 저한테 줄 수 있는 행복 같아서 아깝지 않아요. 몸이 건강해지잖아요. 리들리 처음에는 사장님이 매장에 놔서 잠깐 봤었는데 관심을 갖고 나서 보니까 되게 만듦새가 좋고, 저도 뭐 설계도 하고 뭐 일 자체가 그런 쪽 비슷한 일 쪽이어서 이제 보면 만듦새가 좋으니까 아, 튼튼하구나, 나랑 좀 오래 갈 수 있겠다, 뭐 그런 게 생각이 들고, 안장도 편하고, 그리고 포지션 잡았을 때 처음에 좀 불편했어요. 되게 빨리 익숙해졌고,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. 그러니까 얼마 안 나온다? 한정이니까 그런 기분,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<laughs> 자전거를 잘 몰라서 좋아만 하고 운동하는 거에 좋아서 이제 설명을 잘 못하긴 하는데, 우선은 딱 봤을 때 이뻐요. 그냥 이쁘고, 그리고 가볍고 잘 나가고.
그리고 구동계도 전동 구동계도 처음 써보는데 정말 틀린 거는 이 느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다가 정말로 다리가 털려본 적도 있거든요. 와이어는 이렇게 한번 딱 당기면 한 단이 움직이는데 제가 힘이 없으니까 확 당기니까 두 단이 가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더니 다리가 휙휙휙 돌아가면서 그냥 데미지로 오더라고요. 그런 게 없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브레이크도 잘 들고 가볍고 언덕도 잘 올라가고, 언덕 올라가는데 우와 이게 올라가지네. 몸은 이렇게 생겼는데 약간 예민한 편이어서 그런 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. 많이 나요. 진짜 많이 나요. 우선 주행 질감이 틀리고요. 뭐 알루미늄, 타이어, 구동계 40km짜리 혼자 다니는 코스가 있어요. 그게 원래 1시간 50분 걸렸어요, 혼자. 근데 이게 38분이 걸리는 거예요. 한 3분의 1 정도가 세이브가 된다는 느낌? 오, 너무 틀렸어요. 그래서 이게 맞나? 기록이? 새 여자친구? 네, 왜냐면 설레였어요. 그만큼 설레였어요. 왜냐면 맨날 똑같은 일상이었는데 이제 제가 다리를 수술을 했어요. 운동 좋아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 전방십자인대를 양쪽 다 끊어먹어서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10년을 안 하다 보니까 진짜 몸이 돼지가 되더라고요. 다시 자전거를 처음 사고 혼자서 야간 라이딩을 계속 했거든요. 그냥 웃었어요, 계속. 이빨 보이게 미친놈처럼 밤에 아무도 없는데 달리면서 계속 웃었어요. 내일 또 타야지? 기분 되게 좋았어요. 자전거는 금액대에 맞춰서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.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내가 이 정도 금액을 쓸 수 있다를 먼저 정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, 이걸 사야지 보다는 금액을 정해놓고 아, 이 안에 들어오는 것들이 뭐뭐가 있지? 이 정도만 고민하시면 그냥 딱 맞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제가 자전거만 타러 돌아다니는 사람은 아니고요. 퇴근하고 밥 해놓고 밥 차려주고 그러고선 나와요. 설거지는 그 다음 와이프가 하겠죠. 그러니까 가정에 최대한 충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막 정신이 없어요. 그러니까 전 자전거 타러 올 때도 긴장하고 오거든요. 진짜 긴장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. 지금도 인터뷰한다고 해서 왔는데 물어보시는 말에 딴소리를 계속 한 것 같아서 애기 엄마하고 애들을 굉장히 사랑합니다. <laughs> 늦은 것 같은데 굉장히 사랑합니다. 아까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딴소리를 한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